그럼 마지막 참가자입니다.
마지막이지? 근데 그룹도 생각 이상이야. 애들이 다. 저기네? 버스커 버스커 투개월?
이거 봅시다, 형. 얘네 잘하나 안 하나.
올해 유난히 실력 있는 그룹들이 대거 몰렸던 슈퍼스타 K 시즌 쓰리. 그중에서도 예선 때부터 화제가 됐던 뉴욕 출신 투개월과
아주 훌륭합니다.
펑키한 사운드와 개성 있는 보컬로 인정받은 버스커 버스커.
단 세 명 가지고 저렇게 사운드를 잘 내는 팀은 처음 봤어요. 그래서 극찬하고 싶고요. 제가 본 아마추어 중에 가장 그 수준급.
이 두 팀이 한조가 되었는데 오디션 직전 마지막 연습에 피치를 가하는 두 그룹. 그런데 어째 투개월의 김예림을 바라보는 장범준의 눈빛이 수상하다. 사실 장범준은 슈퍼위크에 오기 전부터 투개월의 예림이를 눈여겨보고 있었다는데.
미국 오디션에서 한번 봤을 때 예림이는 굉장히 보컬 톤이 매력적이고 방송보다 좀 더 예뻐진 것 같고 성격도 되게 좋은 것 같고요. 좋게 생각하고 있어요.
범준 오빠는 되게 따뜻하고 자상한 오빠인 것 같아요.
사실 두 사람 사이에 이런 야릇한 분위기는 어젯밤부터 시작됐다고.
리스트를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버스커 버스커.
뭐뭐 남았어요?
백지영의 그 여자, 샤이니의 쥴리엣.
고집센 장범준이 고른 곡은 바로
뭐야 저거? 싫은데? 그 여자예요.
백지영의 그 여자. 미션곡 어떤 걸로 정하셨습니까?
여기가 더 나을 텐데.
네. 잘 모르는데 저희도.
몇 번 들어보기만 했어요. 네, 줄리엣. 줄리엣.
어라? 줄리엣 싫다더니 너무 순순히 양보해준다.
제가 선택한 줄리엣으로 선택을 해줬어요. 그래서 고마웠죠.
예림이가 잘 아는 것 같고 그래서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일단은 네가 반주 한번 해볼래?
처음 듣는 노래라더니
너 천재구나.
일단 대윤을 칭찬해준 다음에
너 목소리 솔직히 내가 제대로 많이 들어본 적이 없어가지고 노래 한번 들려줄래?
Who can tell what magic spells we'll be doing for us, and I'm giving all my
어, 아, 이거 얘들 이렇게까지 할 수 있는데 그런 느낌으로 넣어줘야지.
최대한 투개월의 장점을 살릴 수 있도록 편곡하려는 장범준.
일단
처음부터 잘 만들어 봐야죠.
하지만 편곡 작업이 수월하지 않은 듯한데.
뭔가 잠깐 맞추던 게 있어야 재밌을 것 같은데.
아, 알았어. 충분히 신경 쓰고 있어.
멤버들에겐 차갑게,
줄리엣 후 이 부분을 살리는 건 어때요?
줄리엣 호만 살리고 나머지 가사로 멜로디를 따로 만들어 볼까?
잘 살리면 뭐.
그런 것도 나쁘지 않겠지. 그런 것도 나쁘지 않겠지.
김예림에게는 따뜻하게.
과연 두 팀은 어떤 무대를 선보이게 될 것인지.
소개해 주세요.
저희는 투게더 투게더 밴드입니다.
<laughs>
서로 평가 좀 해봐요. 투개월 어때요?
아, 투개월은 보컬 톤이 굉장히 디테일하면서도 허스키하면서도 굉장히 매력 있고 같이 연주하는 게 영광일 정도로 굉장히 실력이 있는 것 같습니다.
투개월 좋아했어요? 버스커 버스커 오빠들 어땠어요?
저희는 그냥 이렇게 듀엣만 하다가 이렇게 악기도 하시고 또 경험이 많으신 분들이랑 같이 하니까 시야가 넓어지고 또 좋은 경험이 많이 됐던 것 같아요.
한 팀은 붙고 한 팀은 떨어질 수 있어요. 그러면 옆 팀보다 부각돼야 되는 작전이 있나요?
그런 거 하나도 없습니다.
연주와 노래 들어보겠습니다.
눈빛이 마주쳤던 순간 숨을 쉴 수가 없었네. 눈빛이 마주쳤던 순간 넋을 잃고야 말았네. Yeah.
제발 기회를 줘요. 날 보는 눈 마치 널 안고 싶어서 내게 장난치는 것 같아. 쥴리엣, 내 맘을 받아줘요.
쥴리엣,
영혼을 바칠게요.
쥴리엣,
달콤히 좀 더 달콤하게 삼켜 나의 세레나데.
쥴리엣,
내 맘을 받아줘요.
쥴리엣,
영혼을 바칠게요.
쥴리엣,
달콤히 좀 더 달콤하게 삼켜 나의 세레나데.
음악의 세레나데 속삭여 나의 세레나데 속삭여 나의 세레나데.
자, 저희 잠깐 회의 좀 할게요.
아, 어저께보단 훨씬 낫다. 내공이 있어야 돼.
약했어?
주고 싶어. 둘 다? 난 둘 다는 좀 그런데.
여기도 한번 보자고요. 여기도.
둘 다 골라야 되면 위험해.
한 개는 있는
아, 그래? 음... 여기 붙입시다. 오케이. 일단은 도대윤 군하고 버스커의 장범준 두 사람은 처음 만나는 사이인데 그냥 기타 호흡이 되게 좋았던 것 같아요. 이게 밴드 쪽으로 편곡을 일단 잘한 것 같아요.
투개월은 그때 뉴욕에 봤을 때보다는 솔직히 무대 면허는 더 좋았던 것 같아요.
기초 실력들이 좋기 때문에 어떤 음악을 갖고 와도 팀워크는 당연히 좋았던 것 같고요. 어, 저는 특별하게 그 큰 단점은 찾고 싶지 않았고요. 그냥 저도 즐기는 음악을 들었습니다. 아, 수고하셨습니다.
아,
그리고 이어지는 오디션 결과 발표. 두 팀의 희비가 엇갈린다는데 과연 탈락한 팀은 누구일까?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그렇게 마지막 팀이었던 두 그룹의 오디션이 끝나고 버스로 향하는 투개월. 서울역행 불합격자 버스로 향하는데 어떻게 된 것일까?
발표를 하겠습니다.
투개월 앞으로 나와주세요. 투개월은 합격입니다. 아쉽지만 우리 버스커 버스커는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팀은 좋은 사운드를 내도 탈락자와 합격자 이렇게 항상 나뉩니다. 우리 버스커 버스커 너무 수고했어요. 음, 잘했어.
너무 아쉬워요. 형들 때문에 저희가 더 꼬인 건데 형들이 받을 거를 우리가 받은 것 같아서
만족하고 있고요. 여기까지 인정해 주셨다는 게 너무 감사하고 너무 행복했습니다.
그나마 이렇게 될 수 있던 것도 이분들 덕분인데 저희가 너무 이렇게 부끄럽게 합격한 게 아닌가 싶기도 하고요.
밴드 활동 못하는.
네. 어디로 가는 거지?
합격하신 투개월 팀 이쪽으로 오세요.
마지막 팀 투개월까지 합격자 버스에 오르며 슈퍼위크 둘째 날 콜라보레이션 미션도 모두 끝이 났지만.